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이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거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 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시간 사도신경 들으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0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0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0절에서 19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시고 마지막 절 19절 함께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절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아멘. 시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 예수님이 사울을 만나게 하심으로 사울이 예수님께 굴복하는 모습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예루살렘으로 연행하려는 목적으로 다메섹으로 떠난 것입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사울 자체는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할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사울의 회심은 자신의 결단에 의해 그리고 회개를 통해서 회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음성으로 사울을 만나게 하시고 회심시켰으며 굴복시킨 것입니다.
이 사건은 기독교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사울을 회심시킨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던 그를 선교사로 만드시고 교만과 아집에 의하여 살던 사울을 예수님의 종으로 만드신 것은 예수님의 놀라운 뜻이며 계획이셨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때에 다메섹에 대답하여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사흘이 지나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위해 예비해 두신 사람이 있으셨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아나니아였습니다. 아나니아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부르자, 예수님께서 부르시자 아나니아는 즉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응답할 정도로 신앙이 아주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12절 말씀을 보면 아나니아는 이름에 걸맞게 유대인들로부터 칭찬을 들은 만큼 아주 경건한 생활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을 위해 훌륭한 당신의 제자를 예배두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배해 두신 것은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최선의 것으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울 그리고 우리 또한 이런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믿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어떤 상황이 와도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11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다. 아멘. 사울은 다메섹에 들어간 지 사흘이 지났고 또 예수님은 사울을 위해서 아나니아를 부르실 때 사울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바로 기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희들도 지난 시간에 말씀 읽었듯이 사울은 시력을 상실하고 또 사흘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가 아무것도 못 먹었는지 알 수 있는 것은 사울이 시력을 상실한 후 그는 금식 기도를 드렸고 아나니아를 부르실 때까지 그의 금식 기도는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었습니다. 이전에 드렸던 기도가 자기의 중심적인 기도였다면 주님을 만난 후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기도로 변화하였습니다.
이 당시 사울을 보면 늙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젊고 자기 중심적이고 혈기왕성한 청년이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에 의해 갑자기 시력을 잃어버린 후 한순간 절망하거나 또 낙심하거나 혹은 자기의 상황에 주저앉고 난폭해질 수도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었고 사흘 동안 금식한 것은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는 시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예수님께서는 아나니아에게 직관하는 거리에 있는 유다의 집을 찾아가 사울을 만나라고 하셨습니다. 사울 또한 다메섹에 살고 있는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와서 안수를 해주면 자신이 눈을 뜨게 될 것을 환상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을 쓰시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울과 아나니아에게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두 사람의 만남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주신 것입니다. 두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두려움이라는 공통점입니다. 사울은 그리스도를 만난 뒤 신체적인 결함에 의해 생긴 두려움이었고, 아나니아는 사울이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을 핍박했으며 다메섹으로 내려오는 이유도 알았기에 사울이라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자신의 도구로 사울을 선택하셨음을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인간의 짧은 생각과 하나님의 깊은 뜻을 우리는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모습들을 보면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선입견으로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진실이 왜곡되거나 우리의 생각이 짧았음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생각과 편견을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삶을 살아야 할 것이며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16절 말씀부터 우리 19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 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사울의 생애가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16절 말씀을 보니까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즉 사울은 숱한 고난 속에서도 복음의 사명을 전해야만 했으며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 사울은 이 고난이 도리어 즐거움의 요소로 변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를 받으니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시력을 회복한 그는 음식을 먹고 강건하여졌습니다. 강건해진 사울은 세례를 받고 그 이후에 그는 로마서 6장의 말씀을 통해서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사울에게 있어서 세례는 자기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명예와 개인적인 사욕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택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전하는 삶이었습니다. 이것이 고린도전서 9장 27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고백한 것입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까봐 자신의 몸을 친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니 나는 날마다 죽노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자신을 버림으로써 예수님을 확실하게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직가라는 곳에서 시력을 되찾고 아나니아에게 세례를 받은 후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았기 때문에 어떠한 핍박과 고난이 와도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그리스도를 박해했던 사울이 예수님의 놀라운 계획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그릇된 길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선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폭풍이 몰려와도 흔들리지 않고 꺾이지 않으며 보잘것없는 삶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통해 우리 삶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 거듭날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는 매일 죽고 내 안에 내 삶 속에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은혜로 능력으로 지혜로 더욱더 값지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이 새벽을 깨워 주님의 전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치고 힘들지만 주님께 나온 저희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품으로 감싸 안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드려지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며 저희의 삶 또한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입술로 모습으로 주님의 공의를 증거하여 저희의 삶과 모습이 다른 자들에게 모범을 보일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은 혼란스럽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세상적인 유혹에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 우리의 심령이 더욱더 건교해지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시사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를 누리며 끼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사울을 위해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준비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가장 좋은 것으로 최선의 것으로 준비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늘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험과 고난 중에 있는 성도님들에게는 이겨낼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말씀을, 뭔가 마음이 아픈 성도님들에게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 예수님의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특별히 오늘은 체육대회인데 오고 가는 길 지켜주시고 체육대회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하나 되게 하시며 즐겁고 귀한 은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